지금 이정후 선수가 시즌 초반에 엄청난 활약을 보이니까 미국인들 입에서 그의 인성에 대한 증언들이 슬슬 나오면서 현재 자이언츠 팬들은 충격에 빠지고 있죠. 선수는 실력보다는 매너가 좋아야 오래 활동하는 건데 이건 대체 무슨 저세상 매너이냐라면서 뒤집어진 건데요. 인성 좋기로 소문난 일본 오타니 선수의 인성을 이정후 선수가 뛰어넘은 것인지 뭔지 아무튼 엄청나게 궁금해집니다. 지금 뉴욕 양키스를 상대로 연타석 멀티 홈런을 때려버리면서 역전승을 일으킨 바람의 아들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들 마음을 강풍으로 흔들고 있죠. 그 전 경기 신시내티전에서도 3안타를 터뜨렸는데 이번에도 역전 멀티 홈런을 때려버려서 지금 완전히 리그의 중심에 서 있는 선수가 돼버렸고 폼 미쳤다고 난리가 났네요. 오늘 필라델피아 경기에도 그가 선발 출전했는데 또 너무 초장부터 조져버리면 나중에 기대치가 커진다는 것을 알았는지 이번 경기에서는 잠잠하게 간을 좀 봤고, 그래도 샌프란시스코는 필라델피아를 펠라델피아로 만들면서 제대로 후드려 패면서 오늘 10대4 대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지금 팬들은 샌프란시스코의 초반 질주에 지금 이정후가 큰 활약을 하지 않느냐고 정후의 연봉을 당장 올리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고, 지금 이정후가 나오면 점수가 나는 득점 공식이 성립됐다며 극찬을 하고 있죠. 이정후의 51번 유니폼도 지난해와 올해 통틀어 팀 내 유니폼 판매 1위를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관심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이정후는 타석에 서면 가장 큰 환호와 함성을 받는 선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나가고 있을 때 선수의 인성에 대해서도 많이 회자가 되고 관심이 쏠리게 되는데, 지금 샌프란시스코 구단 팬들이 이정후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경기장 밖에서의 인성이 정말 최고라면서 그의 인성 때문에 한국에 더 호감이 간다면서 지금 이정후 선수의 훌륭한 인성을 겪은 현지 팬들이 경험담들을 댓글로 쏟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댓글들 중에는 아주 충격적인 경험담이 하나 적혀 있었습니다. 이정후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인성 좋다고 지금 미국에서 소문이 나고 있고, 선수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인성이 좋아야 오래갑니다. 이건 에너자이저 건전지도 보증한다며 열변을 토하는 부분이죠. 그의 인성에 관한 국내에서 있었던 유명한 일화 중 하나를 소개해보자면, 메이저리그에 데뷔를 앞두고 있었을 때 서울의 한 횟집에 이정후가 들어왔고 횟집 사장님은 사인을 요청했었다네요. 그런데 이정후가 이따 해주겠다고 짧게 말하고 그냥 밖으로 나갔답니다. 사장님은 그럼 그렇지 하고 허탈해했는데 40여 분이 지나고 다시 그가 돌아왔다네요. 뭐 놓고 가셨냐고 말하니까 아니요, 친구들을 모두 택시에 태워 보내느라 시간이 이렇게 걸렸고 사장님에게 사인을 해드리려고 다시 찾아왔다고 말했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대반전은 그의 친구들은 야구하다가 그만둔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친구들 앞에서 사인을 하는 게 미안하고 친구들에게 상처를 줄까봐 사장님에게 바로 사인을 못 해줬다는 것이었죠. 이런 배려는 흉내내기도 힘든데 참 속마음이 깊죠. 그리고 이정후 선수의 최근 경기들을 보고 너무 감동이었다면서 그의 인성에 대한 에피소드를 어느 미국 현지인이 댓글로 적기도 하는데, 이 댓글을 읽은 수많은 미국인들은 너무나 훌륭한 선수라고 한바탕 뒤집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댓글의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어느 아버지가 두 명의 아들 중에 첫째 잭이 생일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째가 아침부터 싱글벙글 난리가 났고 좋아하는 허름한 야구 모자를 쓰고 아빠, 오늘 햄버거 먹으러 가는 거냐며 재잘거렸다고 하네요. 아마도 생일날 햄버거집을 가려고 했나 봅니다. 그래서 모처럼 두 아들과 시간을 보내게 된 건데 이 아저씨가 솔직히 마음 한구석이 무거웠답니다. 왜냐하면 일용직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일을 나가지 못했었고 보너스는커녕 월급날도 불투명했기 때문에 햄버거를 살 돈도 부담스러웠다네요. 하지만 첫째 아들 생일인데 녀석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답니다. 그래서 아들들의 손을 잡고 가까운 햄버거 가게로 향한 것이죠. 가게 안은 활기가 넘쳤다고 하고 맛있는 햄버거 냄새가 코를 자극했다네요. 메뉴판을 보면서 침을 꿀꺽 삼켰다고 하는데 아들들이 삼킨 건지 아버지가 삼킨 건지 어쨌든 현실적인 금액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어서 결국 햄버거 두 개만 조심스럽게 주문했다고 하죠. 콜라 한 잔과 감자튀김 하나도 사치였다고 하네요. 그런데 3명인데 두 개만 시키니까 첫째가 아빠, 나는 무슨 햄버거 먹어요? 라고 물었는데 멋쩍게 웃으며 말했답니다. 우리 셋이 나눠서 먹어야 하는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같이 먹는 게 더 의미 있어서 두 개를 시키는 거라고 말했다는데 첫째가 조금 실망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다죠. 그리고 주문한 햄버거 두 개가 나와서 이제 앉았는데 첫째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집에서 챙겨온 작은 초 두 개를 햄버거 위에 꽂았다네요. 그리고 우리 첫째 생일 축하한다고 작은 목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는데 둘째도 형을 따라 박수를 치며 노래를 불렀고 주변 손님들은 우리를 힐끗힐끗 쳐다봤지만 예상 밖으로 그들의 시선 속에 따뜻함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순간은 아버지로서 좀 참기가 힘들고 괴롭고 서글펐을 텐데 이걸 이겨내는 미국 아버지이네요. 바로 그때였다고 하네요. 햄버거 가게 문이 열리는데 익숙한 얼굴이 눈에 들어왔답니다. 믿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가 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 그는 편안한 차림이었지만 특유의 밝은 미소는 멀리서도 빛났답니다. 그리고 이정후 선수가 본인의 테이블 근처를 지나가다 잠깐 멈칫했는데 아마도 햄버거 두 개의 초가 꽂혀있고 작은 목소리로 생일 노래를 부르는 우리를 발견한 듯 했다면서 그는 반대쪽 자리에 앉아서 우리를 한동안 바라보았고 잠시 후에 매장 직원에게 무언가를 조용히 이야기하는 모습을 봤다고 하네요. 뭐 추가 주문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잠시 후에 햄버거 매장 직원이 우리 테이블로 다가와 놀라운 이야기를 전했답니다. 샌프란시스코 이정후 선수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들과 사이드 메뉴까지 모두 추가로 주문해 주셨어요 라고 말을 전한 건데 이 미국 아버지는 순간 말을 잇지 못하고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눈시울이 붉어졌다네요. 아들들은 영문도 모른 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었고 테이블로 순식간에 푸짐한 햄버거와 감자튀김, 콜라, 심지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킨 너겟 등등 사이드 메뉴들이 가득 차려졌다는 것이죠. 이정후 선수도 미국 아버지의 옷차림새나 아이들의 옷차림새 등등 그저 해맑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는 아이들의 현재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대충 눈치를 챈 거고 주문을 해줬나 봅니다. 어쨌든 아들들이 손뼉을 치고 뭐 난리가 났답니다. 그리고 이정후 선수가 미국 아버지에게 몰래 다가와서 아들 생일이라고 들었는데 작은 선물이지만 맛있게 드시고 항상 우리 구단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다면서 그의 겸손하고 따뜻한 마음에 가슴이 완전히 벅차올랐다네요. 그래서 몇 번이고 고맙다는 말을 그에게 전했고 아이들의 밝은 모습에 너무나 기분이 좋아졌다면서 이정후 선수의 배려 덕분에 잊지 못할 생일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었고 가난한 팬의 어려움을 알아주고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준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단순한 야구선수를 넘어 진정한 선수로서의 품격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아마도 아들이 샌프란시스코 모자를 썼었나 보네요. 그래서 우리 구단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그가 말했었나 봅니다. 어쨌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들들은 연신 햄버거가 정말 맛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아들들이 이정후 선수의 이름을 계속해서 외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미국 아버지는 이날의 감동 때문에 더 열심히 살아가야 할 것 같다고 다짐했다고 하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정후 선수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겠다고 생각했다 하네요. 그리고 이날 이후에 이 미국 아버지는 이정후 선수의 더욱 열렬한 팬이 되었다면서 그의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더욱 빛나는 선수라는 것을 깨달았고 첫째의 8번째 생일, 우리 가족에게 찾아온 기적 같은 그날의 이야기는 평생 잊지 못할 감동적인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라며 소감을 말합니다. 미국의 네티즌들은 댓글로 뭐 난리가 났죠. 이건 뭐 영화 속에 나올 법한 이야기 아니냐부터 시작해서 LA 다저스의 오타니 선수도 인성이 좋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 한국에는 이정후 선수가 있고 그는 오타니와는 다른 또 다른 훌륭한 인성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 선수들은 원래 이렇게 마음이 착하고 배려심이 깊은 것인가라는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필라델피아 전에서 한 템포 쉬어간 이정후는 현재 구단 초반 질주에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고 이정후는 현 시간 구단의 초대형 프로젝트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죠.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한국에서 발표된 초대형 프로젝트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외신들은 이런 규모의 기적은 오직 한국에서만 가능하다고 찬사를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한국은 오랜 시간 가슴 아픈 역사를 거쳐온 국가이면서 많은 국가들로부터 유물과 문화들을 약탈당해왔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한국의 김치, 태권도, 한복을 비롯해 한국전쟁과 같은 역사까지도 미화시키는 국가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한국에 있어야 할 역사적 유물들이 한국이 아닌 해외 유명 경매 사이트를 통해 또 다른 해외로 거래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 상황을 심각히 여기던 한 국내 기업이 나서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죠. 현 시각 이 한국 기업은 이곳에 올라온 수많은 한국 유물들을 전문가와 협력해 가져올 예정임을 밝히면서 가져온 모든 유물을 박물관의 기업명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기증할 것이라는 대대적인 선포를 진행했습니다. 그저 한국의 역사를 보존해야 한다는 한국인으로서의 책임감 하나로 국가를 대신해 나선 것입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인프레쉬로 꾸준한 한국전쟁 참전용사 후원으로 국내외 큰 극찬을 받은 바 있죠. 현재 후레쉬하게 진심의 후원으로 러쉬하면서 고난과 역경의 크래쉬에도 결국 고난은 크러쉬하고 역경은 스매시하면서 참전 용사분들에게 사랑을 푸시하고 있는 인프레쉬 기업인데 심지어 역사를 지키는 것 외에도 역사를 왜곡하려는 중국인에 맞서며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중국은 한국전쟁 당시 한국을 위해 싸웠던 참전국, 한 중국인이 인프레쉬의 6.25 참전용사 후원 프로젝트를 보며 이 같은 망언을 내뱉자 인프레쉬는 곧바로 중국 14억 인구가 한국에 와도 역사는 바뀌지 않는다. 그렇기에 중국의 영웅적 행위로 묘사되고 희생이란 표현을 쓰는 건 옳지 않다 라는 강경한 대응을 하며 많은 한국 네티즌들에게 사이다를 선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같은 일환으로 한국의 유물을 들여온다는 실질적인 방법을 강구해낸 것이죠. 한국전쟁 당시의 태극기를 비롯해 전쟁 당시의 군모, 고려시대, 조선시대의 유물 등 수많은 한국의 산증물들이 해외에 있으며 이 모든 유물들을 전문가와 검토 중인 상태이고 실제로 한국전쟁의 희귀한 우표를 한국에 들여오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내를 비롯한 해외 여러 곳에 기적을 전하고 있는데요. 피부암에 걸린 참전 용사가 씻지도 못하는 화장실로 고통을 받고 있자 당장의 지원을 결정하며 대대적인 화장실 개선을 도왔고 이 외에도 사각지대의 노인 참전 용사들을 찾아다니며 국내를 넘어 에티오피아, 필리핀, 태국까지 찾아가 한국 전쟁 참전의 은혜를 갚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보에 감동한 수많은 한국인들이 이 기업의 뒤에서 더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도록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후원 굿즈를 통해서 말이죠. 인프레쉬는 최근 한국의 특별한 태극기를 공개했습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 10대 청년들이 전쟁에 자원하며 참전의지를 서명으로 새긴 경주 학도병 서명문 태극기. 이 태극기를 누구든 일상 속에 지니고 다닐 수 있도록 키링으로 구현해낸 것이죠. 해당 상품은 인프레쉬 기업의 행보에 동참하고자 후원 창구를 문의한 한국인들을 위해 출시한 후원 상품으로 참전 용사들의 간절한 소망과 굳은 의지가 새겨진 서명이 디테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영웅들을 잊지 말자고 전하면서 태극기 키링의 수익금 일부를 참전 용사에게 후원하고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전달하고 있네요. 정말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사를 알리는 인프레쉬에 저 역시 동참을 했고 많은 분들의 응원과 동참이 이 기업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원 굿즈의 구매처는 상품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